여기가 입구야. 오늘 힘들게 돌아다니다 오목청을 발견을 했습니다. 오목청입니다. 보시면 보이시죠? 오목청입니다. 확실히 이미 오름이라서, 이거 높이 있는 줄 알았더니 막 그 도로 주변에 있네요. 야산 오름 주변입니다. 야산은 아니고 약간 높은 산인데 주변인데, 아우, 바로 도로 옆에 있습니다. 도로 옆에. 이야, 아유, 보이시죠? 아주 세력은 좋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거 고생을 엄청 했는데 이렇게 또 5호 목청을 보게 되네요. 아이고, 너무 기분이 좋고, 예, 땀나는 보람이 있습니다. 아이고, 어렵네요. 야, 비행기 소리도 나고, 아유, 너무 좋네요. 예. 또 한 5초만 조용히 감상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영상 여기서 접고 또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예, 또 다음 6호 목청을 찾아서 열심히 한번 발품 팔아보렵니다. 구독, 좋아요는 항상 힘이 됩니다. 그리고 구독해 주신 구독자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항상 열심히 뛰어보겠습니다.